간단한 동작으로 여러분의 의식에 변화를 더 줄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뇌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게 중요한 거죠. 우리가 뇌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집중해야 됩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좀 서 계신 분도 있고 앉아 계신 분도 있죠. 간단한 동작으로 여러분의 의식에 변화를 더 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발가락 갖고 있습니까? 뇌 갖고 있습니까? 네. 어, 발가락, 엄지발가락에 집중해보세요. 앉은 분이나 서 있는 분이나 엄지발가락으로 땅을 꽉 눌러보세요. 뭐로 할 수 있습니까? 여러분 뇌를 통해서 많이 할 수 있습니다. 뇌를 쓰는 거예요. 엄지발가락 누르세요. 더 힘껏! 더 힘껏! 더 힘껏! 몸이 더워질 때까지 더 힘껏! 네, 됐습니다. 우리 뇌의 변화가 어, 어, 옵니까? 안 옵니까? 어, 우리가 집중이 되죠. 어, 집중이 되고 그거 하나 다 누른 동안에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. 그렇게 하는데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다는 사람은 힘을 덜 준 겁니다. 정말 힘을 주면 다시 무아가 됩니다. 우리가 뇌를 사용하고 집중하면 딴 데 신경 쓰지 않을 때 무아가 된 것입니다. 우리는 뇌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